안녕하세요, 공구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엘이디 충전 작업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이 제품 제타툴에서 출시된 LMA 공공일 충전 작업등입니다. 바로 제품 확인해 볼게요. 제품 구성은 C타입 유에스비선과 랜턴 본체 한 개로 구성되어 있네요. 제품 외관은 일반적인 일자형 랜턴과 특별하게 다르진 않은데요. 먼저 손잡이 쪽을 보시게 되면 그립감이 뭔가 손에 착 감긴다고나 할까요? 잡기가 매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제품의 상단부 쪽에서 라이트가 들어오고요. 전면부 쪽에서도 라이트가 들어옵니다. 제품의 뒤쪽에 빨간 전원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전면부 라이트는 총 세 단계 모드인데요. 절약 모드, 일반 모드, 최대 밝기 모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상단부의 스팟 라이트는 백오십 루멘의 밝기로 약 일곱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절약 모드는 백칠십오 루멘의 밝기로 약 여덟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이 단계인 일반 모드는 삼백오십 루멘의 밝기로 약 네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최대 밝기 삼 단계는 칠백 루멘의 밝기인데요. 약 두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밝기도 굉장하지만 작업 시 제품을 고정시킬 수 있는 자석도 굉장합니다. 손잡이 쪽에 있는 자석이 엄청 강력하고요. 제품 뒷면을 보시면 전원 스위치 양옆으로 있는 두 개의 자석도 마찬가지로 매우 강력합니다. 보시면 둥근 원형 파이프에도 문제없이 잘 붙어 있고요. 일반 철판에도 아주 잘 달라붙습니다. 자석을 붙일 수 없는 공간에서의 작업을 하실 땐 뒤쪽에 있는 회전고리 두 개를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
손잡이 쪽 부분은 원하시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신데요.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로 각도를 조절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배터리는 삼 점 칠 볼트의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리튬이온 배터리로 사용 시간이 늘어났습니다. 어떠셨나요, 이 제품? 참 괜찮은 작업등 같지 않으신가요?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이 제품 하나로 캠핑을 가시거나 낚시를 하러 가실 때, 또 자동차 정비나 어두운 곳에서 작업하실 일이 많으시다면 이 제품 한번 구매하셔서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공구사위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